스케줄 정리해서 알려줘 그럼. 어. 아, 아 무슨 얘기를 하려고 회사까지 오라 그런 건데. 나 피곤해 엄마.
너 그 일 언제 그만둘 거야? 이제 그만 관두고 회사로 들어와.
이 일 한 지 뭐 얼마나 됐다고. 그리고 나 회사로 들어올 마음 없다고 말했잖아.
일단 들어와서 일하다 보면 마음 바뀔 거야.
그 얘기하려고 회사로 오라 그런 거였어? 근데 엄마, 나 마음 안 바뀌거든? 나 회사는 진짜 아니야.
수혁이 네가 들어와서 엄마를 도와줘야지. 회사 안에 엄마 편이 누가 있어?
경주 누나 귀국했다며. 누나 일 잘하잖아. 해외 지사에서 경험까지 쌓고 왔으니까 얼마나 더 잘하겠어.
그러니까 그게 문제지. 걔 네 자리 노릴 거라고 분명.
내 자리는 무슨... 아, 내가 뭐 세자책봉이라도 받았어? 노릴 자리가 어딨다고.
홍수혁,
그리고 뭐, 어? 노리면 또 어때? 누나도 욕심낼 수 있지. 누나야말로 회사 일 열심히 하고 있는데.
나 그 꼴 절대 못 봐. 내가 어떻게 지켜온 자리인데 그걸 남한테 줘?
경주 누나가 무슨 남이야, 가족이지.
걔 우리 가족이라고 생각 안 해. 물론 나도 마찬가지고.